along with deciding if this was the week they had done some tea into yon harbor 근데 홈즈하고 키가 비슷한데 127은 넘은 것 같아. 홈즈 키가 몇인가 모르겠네요. Who tried to kill me, Mr. Holmes? 내가 너를 죽이고 싶다, 이 씨. 이 녀석을 척추 접고 달려. Good job, Toby. 아니 여기 저 놈이 다터트려나갖고 조사 안돼요 어, 참나 뭐 어떡하면 좋아 홈즈의 목숨을 노린 인물을 찾아내래 이거 서재 확인해래 노래 어디를 가야 노래가 있을까 독과사전? 역사. 이건가? 아니야. 그린 드래곤. 그린드래곤 술집은 보스턴 노스엔드 유니언가에 있는 집회 장소로 사용되고 있대요. 따라한 술. 아 이거 드래 그린 드래곤 술집을 따라한 술집들이 유럽 곳곳에 생겨는데 그 중에 하나는 현재 런던 화이트 체풀 지구의 황구중 근처에 있답니다. 그걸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린 드래곤 술집 안 생겼는데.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거든, 응? 나의, 응? 아니, 알아본다면서 와갖고 왜 방해를 하지? 그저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이 자식이 구야저 <laughs> 자식이야. <laughs> 진거임마 <진거인물. 웃음> 아, 옷좀 갈아입어야겠다. 모니카운을 입고 일할 순 없잖아요. 축제복장, 의사복장. 어, 술집 가는데 목사복장을 할순 없잖아. 다 입어봤네. 아, 선원복장, 항구에 있대요. 그네, 선원복장하고 가라고. 선원복장이 있는 거구만. 옷이 왜 때때로 하나씩 있는 거였어? 선원 모자를 찾읍시다. 선원 모자가 있었던 것 같아. 여기 마을에는 모자가 이거 이거 아니면 이게 운동할 때 쓰는 것 같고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선원 모자? 아, 이건가 선원 모자? <laughs> 이거 그래 수염 및 눈썹은 아무도 못 알아보게 해야지. 좋아. 선언, 뭐, 뭐, 수염이라면 이래야지. 좋았어. 변장 잘한것 같아. 모자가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모자가 아닌가? 모자가 잘못됐나? 이건가? <laughs> 이모잖아, 아닐 거 아니야. 음. 이건가? 그래, 그래, 그래. 옷에 잘 어울리는 거 같아, 이거. 너 누구랑 얘기하니? 걔랑 얘기하는 거야? 딸, 따님, 이 악마의 딸이라는 게 징그럽게 말안 들어서. It's incredible h o 죽이고 싶은 네살뭐 아, 미운 네살 죽이고 싶은 일곱 살 중에 너도 들어가는 거니? Did you sleep well, Kate? Very well, thank you, father. 악마의 딸이야? Is that w i l d Whatever is he doing now? Oh, okay, well, 그가 그러니까 내사도 아니고 일곱 살은 지난 거 같으니 집에 있으라고 하면 애가 왜 영국은 아기 때 초등학교 때 그런 것도 다 기숙사 있잖아.

아 생일이니? 그래 걔한테 머리에 뭐? 거짓말이야 알고 있었던 게? 나는 걔 머리에 씌어져 있는 그거 원뿔 보고 알았는데 아니 나는 알았다고 홈즈가 몰랐다 해도 아 진짜 스트리머는 눈치챘는데요 아니 그렇게 눈썰미 좋으신 홈즈는 왜 있다 인데 아쌀 때기 없는데 추리 쓰지 말고 이런 데나 추리 쓰라고. 아 진짜. I'm so sorry, Kate. With Wild's visit, I look. Here's some spending money. Go and treat yourself to a, a thing. All right. 이 I'm 돈으로 done. 해결하려는 아빠네요. You never do anything right. All right, all right. Come here. I've had enough of you not caring about me. I do care. I've just had a, a difficult night. Yes. Alice told me about the bomb, but you wouldn't. Kate, I I only want to protect you. You don't understand anything. What? I wish Alice would adopt me. Don't be ridiculous. I don't know why my parents entrusted me to you. Did they really know you? Kate! Come back! Such a waste. 아니 여기 여기 톱이 아, 머리에 쌓여 아, 아, 있는 거만 아, 아, 봐도 아, 생일인 줄 알겠구만. 이아는 진짜 짤태기없는데 아, 아, 동물원 간다니까 집 조사하겠다고. 개생일이야? 요때 개생일을 챙겨줬을 이유가 없잖아. <laughs> 죽을래? 와, 딸내미하고 저기 동물원 간다니까 바로 집 조사 나갑니다. 이상하다. 옆집 옆집으로 가는 건가? 발코니에서 분명히 만났거든. <목소리> 집에 없어? 여기 누구네 집이야? 이거는 I should find another way inside Alice's flat. Force is not an option. 도교. I should find another way inside Alice's flat. 지금 e 리스 집이 여기라는 겁니까? 그 아줌마? a t h e back room? 분명히 t 리스는 같은 2층인데? Force 아, is not an option. 아꼬 i 이가 지금 밑에 층에 있는 거구나. 그럼 이걸 어떻게 들어가라고? <laughs> 아 기자들도 알아본다고? 여기서 그럼 어떻게 들어가? 예, 네, 그러면 문을 따든가. 자물쇠. 아니, 평소에! 자물쇠 열어! 뭐죠, 이 아저씨는? 자물쇠 열라고 자물쇠 나 집에서 쌈뭐 챙겨가야 되는 거? 쌈을 설마? 아니 좀 이상한게 애한테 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거처를 조사하는데 폭력적인 방법이나 무단 침입은 안 된다고. 근데 아니 왜왜 왜 아니 문 따고 들어가라고? 평소에 문 따고 들어가시잖아. 왜안 되는 거지? 죽을래? 엘리스를 <laughs> 유혹하라니. <laughs> 아니 잠깐. Force is not an I find way flat. 문 따기를 실현하시라고요문 따기. 저기요, 아저씨. Force is not an 밖으로 나가도 안 되고. 이거 뭐야 이거? 아니 그. 평소에 문 따는 그거 왜안 돼? 폭탄은 재조립해? 어떻게 하라는 거지? 뭐... 너 여기... 타고 올라갈 수도 없는데? 나가면 안 된대. 기자들 때문에 나갈 수 없대. <laughs> 저기. 아니 이거 뭐야? 엘리스 방을. 그러면서 왜 창문을. t s not go outside. The journalist would n o 아니, 자물쇠 따기를 왜 적용을 안 해주는 거지, 그러면? 자물쇠 따기도 안 하고, 어, 다른 방법으로 들어가라고? 뭔수로 열쇠도 없는데, 열쇠를 어디서 찾아와야 되나? 잠깐만. 집에 는 청소. 방에 들어가면 혹시 뭐 있는지 보라고? 음. 아니, 이런 옷 있는데 이런 옷은 왜 옷장이 없어? 여기 걸어 놓고. 걸어 놨으니 옷장이 없는 건가? 집에 뭐 없는데요. 아, 베란다로 해서 옆집으로, 아, 이건가 봅니다. 몇 개의 자물쇠 따기를 동시에 사용해 잠금판을 올려 자물쇠를 딸수 있습니다. 아예 어~ 일 아니 일 번하고 삼번 저기, 어떻게 놓으라는 거지? 몇 개의 자물쇠를 동시에 사용한다는데, 그래, 나도 동시에 사용하고 싶은데요. 두 개를 어떻게 놓냐고요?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 안 된다고. 동시에 어떻게 놓지? 1번을, 얘를 먼저 네. 앞에다 놓고, 아니 이걸 두 개를 놓으라는데 어떻게? 내가 아, 아닌데? 아, 얘를 두 개를 놓으라면 두 개를 어떻게 놓으라는 거지? 아니 내가 이걸 하면서 아무것도 안 뜨잖아. 아니, 그러니까 요렇게두 개를 나도 놓고 싶다고 어떻게 선택하는 건데 두 개를? 이게 왼쪽에 저 자물쇠 놓는 저게 선택이 따로 안 되는데? 어떻게 선택해? 아, 혹시 그건가? 아닌데. 같은 칸에 걸려있어서 되는 게. 이제 된다. 아, 이거 하는 거 알겠어. 어 지금 사실 한개한개씩밖에안 되거든. 아, 이거 레프트 시프트로 아 어. 3번을 놓고 레프트 시프트 누르고 하나를 더 선택하는 거야 음하, 음. 돌리 하나를 놓고 다른 열쇠를 또 하나 더 선택을 하고 싶으면 음, 레프트 시프트를 한번더 눌러서 한 개를 더 배치하게 하는 거야 음. 거참 그 화면을 보고 있으면서도 이해가 안 가네 It appears that Alice sleeps in this armchair, as uncomfortable as that must be. 아니, it appears that Alice sleeps in this armchair, 아니, 이거, as uncomfortable. Alice prepared a gift for Kate. She remembered her birthday. 아 생일 선물로 되게 웃긴 게 관우님 지금 이게 옆에 베란다를 타고 들어온 거잖아요 근데 홈즈 그 층에는 다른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층이 없거든 이거 옆에 층이란 얘기 아니야 아니면 옆에 건물이잖아 아 옆방이잖아 오른쪽 건물이란 말이지. 근데 꼬맹이 있는 그 1층 거기도 아니란 말이야. 그런가? 아니야. 그러기에는 홈즈 집이 2층 전체인데, 이거 집, 집 구조가 좀 이해가 안 가요. 여기 뭐 냄새 그냥 맡아도 되는 거야? 향수야? It has no smell. 냄새는 나지 않아? 맛 조사기. 먹을려고? It has a bitter taste. 그걸 왜 처먹어. No smell, bitter taste. It's a tincture. 파르비투로 틴크 그건 또 뭔데요? A soothing drug to aid sleep. 그래서 그게 뭔데? 최근에 사촌의 셔츠를 맡아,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드레스 완 금요일까지 드레스 완성해달래. Alice has recently used this. 쓴, 쓴맛이라는데, 쓴맛인 걸로. 다이얼을 회전시켜 미로를 빠져나갈 진로를 구상하여 관을 여십시오. <laughs> 아유이씨 뭔 놈의 집안이 미로판이야 이씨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이렇게 됐네 야이씨 그냥 열렸네 사랑하는 앨리스에게 병마에 쓰러져 세상을 떠났다는 뜻이란다 혀를 단신으로 용기를 내렴 사랑하는 좋겠다라 너는 죽은 자들의 영과 말하는 방법 잉 응? 다시 얘기하게 되겠지, 고모로부터. 내내 생각하다 보니 옛날 생각이 났어. 아니 남의 편지 모아놓은 걸또왜다 챙기냐고. <laughs> 앨리스 친구, 이제 내2 1 번째 생일을 축하할 수 있게 돼서 기뻐. 독립한 아름다운 성인 여성이야. 안나로부터 입양됐어요? 음 밤늦게까지 그의 방에 불이 켜져 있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거리에 브랑아에게 일을 시키는 것 같은데 아이의 이름이 위긴스인 것 같다 앨리스가 홈즈를 보고서 메모해놓은 거네요 왓슨은 항상 붙어있다 매우 두터운 것 같은데 왓슨을 본 기억이 없네 경찰과 함께 일하지 않, 일하진 n 하 w h a t 레 wrong? Phonograph cylinder. What's w r o 홈즈는 케이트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거의 없다. She's spying 나쁜 s 네요 h e s s p i i n g s h e 아니 저 알라그자에서 자? 진짜? 아니 집이 이렇게 넓잖아. 뭔가 아래층하고 위층하고 시, 안. Sarah is 엄마야. 문학 r 리스 g e taste in literature. Munha. Melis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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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l i s 니 a m e l 설록 보고 건물주라고 랬어 아닌데. Alice used her mother's name to l 꼬맹이가 여기서 자는 거야? 침대에는 쓰지도 않고 이거 피아노. 뭔 건데? This lock is quite new. 와, 남의 집에 들어가서. <놀람> 이거 뭐야? Oh my god. 문집이 하... 이렇게 넓어? the wheelchair is the same as the one in the photograph above. louis-napoleon bonaparte. it's my distant answer. 누구야? 윌리엄. 윌리엄. 해밀턴. 해밀턴. <목소리> But I know him. He was a bandit who I arrested t w n t y years ago. 리스빠니 설마? 기억력도 좋으셔. Alice knows about Zacharias Greystoke, the victim from the bowling club. I solved that crime. Hmm. 아빠 왔네. 엄마가 희인이고 아빠가 이 강도였네. I hear you. Daddy t a l k to me. Go leave me alone, daddy. no. Alice is talking with her father William Hamilton. 그런데 엘리스는 진짜로 듣는 것인가? 스페인 세우타에서 집단 자살로 27명 사망. 네 명의 아이들이 포함한 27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는데 조상 숭배 집단에 속해 있었으며 청산가리와 진정대 같은 청량 음료를 마신 것으로 밝혀졌다. 경찰은 앨리스 플로엘라 해밀턴이라는 이름의 젊은 여성 한 명밖에 구해내지 못했고 해당 여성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깊은 충격에 빠져 있다. 어허, 뭔가, 어, 무슨 집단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무서운 집단이 있었는데, 앨리스? 에이브러 링컨 찰스 다윈, 왜 사진들을 온 방안에다 여기저기 이렇게 해 놨을까? 사이비 윌리엄 해밀은 1880년 강도로 변장해 그린 드래곤 술집에서 테러범에 대한 정보를 입수한다? 저런. 선원 복장을 했는데 강도로 변장하라고? 알았어. 야, 문은 잠가 놓고 가야지. 이러고 막다 열어 놓고 이러고 나가는 거야? It's closed. It's closed. 아니, 안에서 잠겨 가지고 문 여는 게 말이 되냐고. 다시 베란다 타고 가는 거야? 그러게 도둑 들었어. 표시가 너무 심하지 않나요?